이순신 장군의 난중일기에 보면 이렇게 낙서를 한 것 같은 페이지가 있습니다. 뭘 쓰고자 했던 걸까요? 무슨 글자일까요? 이 글자가 이 모습입니다. 이게 일심이라는 글자입니다. 일심. 그런데 똑바로 쓰지 않고 이렇게 흘렸었죠. 수결을 한 겁니다. 우리가 사인을 한다고 생각을 하면 되죠. 이건 내가 쓴 것이다. 내가 본 것이다. 내가 올리는 것이다. 이런 뜻으로 적은 글입니다. 한평생 이순신 장군을 붙들고 있는 마음이 무엇이었는지를 느끼게 하는 글자인 것 같습니다. 쉽지 않은 삶이었죠. 하지만 그는 이기는 싸움을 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는 진짜 이겨야 하는 싸움에서 승리한 사람이었습니다. 그의 삶을 보면 변방의 한직을 두루 돌아다녔고 그의 삶은 결코 쉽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는 진짜 필요한 싸움에서 승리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가 보여준 그 많은 뛰어난 능력들은 모두가 진짜 이겨야 할 때 이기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진짜 이겨야 할 때 이기기 위한 것이 무엇일까요? 남들보다 앞서간다. 경쟁에서 이긴다. 그런 것이 아니라 내가 원하는 꿈이라든지 혹은 내가 위기를 맞았을 때 그것을 헤쳐나가기 위한 힘, 진짜 필요할 때 그 힘을 발휘할 수 있는 것이 진짜 이겨야 할 때 승리하는 것이라고 봤습니다. 이순신이 보여준 삶이 바로 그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이순신처럼 이겨야 할 때 반드시 이기는 인생을 사시길.